저 임오경 의원이 관장의 녹취록을 틉니다.
네.
그 녹취록은 모두 조작된 겁니다. 임오경 의원이 말만 하면 죄 없는 사람 대 뒤집어가지고 합법적으로 깜빵 보내는 건 일도 아니랍니다.
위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모두 사실입니다.
보세요.
모두 사실입니다.
보세요. 그런데 오늘 참고인과 증인 두 사람이 나와 있는데 두 사람 다 전 회장이라고 지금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걸 좀 확인 한번
예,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김종민 증인 현 킥복싱 협회장입니까?
예.
최종적으로 대한체육회 승인을 받은 분이 이제 회장이라고 했을 때 지금 오늘 지금 현 대한킥복싱 협회장으로 증인 나오신 거죠?
예. 예, 예. 예, 대한체육회에 인준되어 있는 회장입니다.
네, 현 회장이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됐습니다. 그리고 강신준 참고인 대한체육회에서 최종적으로 승인된 것을 회장이라고 했을 때 지금 전 회장입니까? 현 회장입니까?
저는 지난 2021년 5월 28일 선거를 통해서 회장으로 당선된 사람입니다.
선거를 통해서.
네, 선거를 통해서
그러면은 대한체육회 승인은 받았습니까?
대한체육회 승인은 받지 못했고요. 네.
체육회장님, 그러면은 대한체육회 최종 승인을 받아야 회장이 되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예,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게 사실인지 잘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 김종민 바이오애슬론 회장 사무실에 공선택이라는 분이 찾아와서 회장을 역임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킥복싱 연맹 회장으로 김종민 회장은 공식 절차를 밟아서 대한체육회 승인을 받아 2021년 1월 회장 취임을 했습니다. 김종민 회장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공선택이라는 사무처장은, 킥복싱협회 사무처장은 김종민 회장이 사업으로 러시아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바지 사장으로 김종민 회장을 앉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뭐 참고인으로 참고했고 뭐 김종민 증인도 참석했지만 여러 가지 의혹이 계속 남아있는 상황에서 강신준 참고인이 저한테 제보한 것도 있고 마지막으로 짧게 좀 설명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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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지난 2021년 5월 28일 선거를 통해서 회장이 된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그래서 등기까지 완료됐고요. 그런데 제가 취임하자마자 보니까 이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기흥 회장의 선거를 도와주면서 그 보훈으로 김종민 회장이 오기로 했고 그 과정에서 인준을 안 해준 겁니다. 그런데 작년 10월 달에 국정감사에서 저 임오경 의원이 그 킥복싱 관장이라는 아까 전에 그 관장의 녹취록을 틉니다. 근데 그 녹취록의 내용은, 네, 그 녹취록은 모두 조작된 겁니다.
그 자살한 관장 말하는 겁니까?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승단심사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승단심사 규정대로 한 겁니다. 그런데 그 승단심사가 잘못됐고 무슨 돈을 벌려고 한다. 그런 식으로 해서 매도해서 그 관장이 굉장히 저한테 전화가 와서 너무 힘들다. 죽고 싶다. 힘들다. 살려달라. 참자. 같이 가자. 우리 갈 수 있다. 우리 운동 같이 했으니까 괜찮다. 그런데 올해 2월 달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전 꿈에서 나와서 정말 너무 힘들고 너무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힘들어서 제가 김종민한테
네, 꿈 얘기는 빼시고요. 네.
전화를 했습니다. 제발 저를 괴롭히는 건 괜찮습니다. 저는 민사형사소송 20건이 넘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당해야 될 거는 제가 다 감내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주변 사람들, 제 동료, 제 후배, 제 동료들은 건들지 말라고, 제가 사임하겠다고, 제가 사임하고 모든 일 다 도와주겠다고, 당신 하는 일 다 도와줄 테니까 이런 식으로 하지 말라고 제가 애원했습니다. 그래서 사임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뭐 전혀 절차에 따르지 않고 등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일을 도와주면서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이거 어떻게 한 거냐고, 왜 그렇게 조작한 거냐고, 이거 판결문은 어떻게 된 거냐고. 그러니까 김종민이가 하는 얘기가 껄껄껄 웃으면서 내가 수원지방법원에 판사 아는 사람 있고 그 친구가 얼마든지 다 해줄 수 있고 임오경 의원이 말만 하면 죄 없는 사람 대 뒤집어가지고 합법적으로 깜빵 보내는 건 일도 아니랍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껄껄껄 웃으면서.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
자, 예.
이게 만약 위증이면은 위증죄 되는 거 아시죠?
법치주의에서 처벌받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그런 얘기를 듣지 않았거나 그런 사실이 허위 사실이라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유승민이 나오는데 자기가 부회장이라고 얘기한 거 이런 것들이 다 허위라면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제 모든 것을 걸고
네.
자, 참고인, 예, 정리해 주십시오.
네. 네, 통화 내용을 아까 충분히 들었고 자료를 참고했고요. 이기흥 의장님 마지막으로 종감 때까지 좀 명명백백히 해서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의원님, 저기 혹시 죄송한데 잠깐만 발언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임오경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준 참고인이 지금 저를 모독하는 행위부터 해서 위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작년 국감에서
모두 사실입니다.
강신준 참고인, 예.
이보세요.
모두 사실입니다.
강신준 참고인,
이보세요.
네?
앉아주세요. 예.
말씀하세요.
강신준 참고인!
국감장에서 국회의원이 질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질의를 했던 것은 단증 발급해주고 경찰 채용 부정까지 악용되는 불법 단증 매매 실태가 제보가 들어와서 그 녹음 파일을 들었습니다. 그 녹음 파일이 누구인지 김종민 회장에게 한 번만 물어봐 주십시오. 일단 물어보고 난 다음에 그리고 또 질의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